냉동 떡볶이, 만두 등 가성비 간식들을 소개합니다. 다양한 간식들을 맛보고 솔직한 후기를 전합니다. 가성비 넘치는 간식 파티에 함께하세요. 5위입니다. 서울마님 국물 떡볶이. 맛있는 분식의 행복을 만나보세요. 6% 할인된 가격으로 3,920원에 즐길 수 있어요. 쫄깃한 떡과 매콤달콤 국물의 완벽한 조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하인즈 핫도그 랠리쉬와 케찹 세트. 12% 할인된 11,900원에 무료 배송. 핫도그 맛을 더 풍성하게 해줄 특별한 기회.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따끈하고 맛있는 곰곰 한컵 짜장 떡볶이 4개가 47% 할인. 간편하게 즐기는 짜장 떡볶이의 매력. 분식, 피자, 핫도그와 함께 즐기기에도 좋아요. 놓치지 말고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리얼 시카고피자 5종 세트로 풍성한 식탁을 만들어보세요. 치즈, 불고기, 쉬림프, 페페, 베이컨 5가지 맛을 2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오늘 맛있는 즐거움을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고소한 풍미 가득한 산동 왕만두. 고기, 김치 두 가지 맛을 넉넉하게 즐겨보세요. 온 가족 간식으로 또는 특별한 날의 별미로 딱이에요.